안녕하세요. 닥터포 유튜브 황닥입니다. 병원에 오시는 분들께 드시는 약이 있냐고 여쭤보면 약은 없지만 영양제만 먹고 있다고 하십니다. 어떤 이유로 드시는 영양제냐고 물어보면 대부분 주변에서 건강에 좋다고 추천받아서 먹는다고 하십니다. 먹고 있는 영양제가 과연 나에게 도움이 되는지 제대로 알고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영양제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도움 되겠다 싶으시면 구독 및 좋아요 미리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대부분 말씀하시는 영양제가 건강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드시는 거라면 건강기능식품이 정확한 용어입니다. 영양제는 건강 증진과 영양 결핍 예방을 위해 섭취하는 것으로 비타민, 미네랄 등이 영양제입니다. 건강기능식품이란 무엇일까요? 건강기능식품은 일상 식사에서 결핍되기 쉬운 영양소 또는 인체에 유용한 기능을 가진 원료나 성분을 사용하여 제조한 식품입니다. 그래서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식품입니다. 식약청에서 여러 과정을 거쳐서 건강기능식품인지 여부를 판단하게 됩니다. 식약청에 따르면 많은 사람들이 건강기능식품을 질병을 치료하는 의약품처럼 오해하고 있다고 합니다. 건강기능식품의 기능성은 의약품과 같이 질병의 직접적인 치료나 예방을 하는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인체의 정상적인 기능을 유지하거나 생리기능 활성화를 통하여 건강을 유지하고 개선하는 것이 건강기능식품의 목표입니다. 같은 성분이더라도 건강기능식품이 아니면 건강기능식품 마크가 없습니다. 식약청에서는 기능을 나타내는 성분이 인체에서 유용한 가능성을 나타낼 수 있는 정도로 들어있어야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정을 합니다. 하지만 일반 식품에는 기능을 나타내는 성분이 낮게 들어있거나 식약청에서 인정한 기능성을 표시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건강기능식품 마크가 없다면 그 식품은 건강기능식품이 아닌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비타민, 무기질 등이 실제로 부족해서 건강기능식품을 먹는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 건강이 염려돼서 드십니다. 그리고 건강에 도움이 되는 기능이 있고 병원약이 아닌 식품이어서 부작용이 없을 것 같고 알약이나 캡슐로 되어 있어서 간편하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건강기능식품을 많이 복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은 어떤 증상이 있는 경우에 우선 생활습관 교정을 하고 질병이 있는지 확인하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금연, 절주, 운동, 표준 체중 유지, 비타민 등의 영양물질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 골고루 섭취하기 등등은 여러 연구를 통해서 밝혀진 건강에 도움이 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내가 호소하는 증상이 혹시 질병인지 확인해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질병이 있다면 건강기능식품이 아닌 치료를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건강기능식품은 식약청에서 정의한 대로 아직 치료하는 기능은 없는 식품입니다. 건강기능식품을 자세히 보시면 어떤 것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이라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즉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은 도움을 줄 수 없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일부 영양소는 질병치료가 인정되어서 의약품인 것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에게 꼭 필요한 영양소를 보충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다른 음식을 전혀 먹지 않고 술만 계속 마시는 경우에 치매, 그리고 걸어다닌 것에 장애를 일으키는 등의 베르니케 코르시코프 증후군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것은 비타민 B1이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이 경우 비타민 B1인 티아민이 치료 및 예방으로 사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칼슘과 비타민 D는 골다공증 치료에 도움이 되어서 의약품으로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비타민이나 무기질이 부족한지 피검사로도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확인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건강기능식품 올바르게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지금이라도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